분들과 같이 하나 둘 셋을 하면 커팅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같이 해주십시오. 하나, 둘, 셋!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자, 이제 앞쪽에 보이는 멀티
그 다음에 이 산촌마을에서 천천을 걸어갔어. 욱자동으로 걸어가면서 이 길을 어떻게 내야 할 것인가 해가지고서는 소득, 이 마을을 어떻게 좀 아름답게 만들고 여러분들한테 농업 소득을 좀 어떻게 올려야 할 것인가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. 그러던 차에 이 생태마을을 지정이 됐는데 그때 최악고 그래서 지금까지 장수군의 생태마을 추진 과정을 몇 가지를 소개를 시켜줬어요. 그런 형태에 유지한다면 정말로 그 여러분들이 오늘 기회를 시해서 정말로 개북에서 제일 아름다운 마을, 또 도시민들이 여기 와서 편안히 쉬고 갈 수 있는 마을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전마시오. 감사합니다.
다음은
이 장계면에서 의정보고회로 마을 순회 중인데요. 이제 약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시간 약속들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여기 오고 싶은.
어, 그래가지고 보일러가 없어도 되더라.
어, 그렇네.
저 매평류.
팔십 도 이상 유지가 되거든요.
이 올라가서 이거 같이 돌, 돌도록 이걸로.
깔끔하게 해놨었는데 장판하시는 분이 여기까지 해주셔서 고마워서 지금 못 뜯고 있거든요.
음. 아, 그래. 음, 잘했어.
이거 뜯어야 되는데요.
잘했어요.
예.